안녕하세요, 인태크입니다. 오늘은 충전 시리즈 일 편이에요. 보조 배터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도 여행, 항공편입니다. 코로나가 끝나면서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보조 배터리를 꼭 챙기고 가셔야 되잖아요. 현재 기기나 보조 배터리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리튬 이온은 폭발 위험군으로 분류가 돼서 수량과 그 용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수하물 운영 기준이랑 기내 반입 기준 두 가지를 모두 고려하신 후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셔야 되는데요. 현재 기준에 따르면 수하물로는 보조 배터리를 넣으시면 안 돼요. 대부분의 항공사가 모두 이거는 같습니다. 하지만 기내로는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수량과 용량이 항공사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기내에는 되는데 수화물에는 왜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그 부분이 조금 궁금했는데 수화물에 넣어놨을 때 폭발 사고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 기내에 들고 탔을 때는 뭐 배터리가 부푼다거나 불꽃이 튄다거나 했을 때 바로 조치를 취할 수가 있는데 수화물에 있을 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대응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큰 폭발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기준이 다른 게 노트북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포함된 상태로 수화물로 넣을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단자 같은 것들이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위험 요소로부터 제거가 됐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 디테일은 다르긴 하지만 공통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는 단위가 있습니다. 바로 와트시라는 보조 배터리 용량을 설명하는 기준이에요. 이십이 점 오 와트라고 써있고 만 밀리암페어 아워라고 써있어요. 육십오 와트라고 써있는데 밑에 사만 밀리암페어 아워라고 적혀 있습니다. 용량을 설명하는 건 이십이 점 오, 육십오일까요? 아니면 만, 사만일까요? 용량을 나타내는 건 만, 사만, 밀리암페어 아워라고 적혀 있어요. 자, 그런데 기내에 가지고 타도 좋다라고 할 때 설명하는 용량은 와트시, 거기에 앞에 이제 백 와트, 백육십 와트 두 개의 조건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와트, 볼트, 암페어 나오니까 아, 나 이거 저거는 이제 또 모르는 거야 라고 좌절하지 마시고 조금만 따라오세요. 제가 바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와트시를 구하는 방법은 전압 곱하기 암페어 아워, 그리고 이 전력이 바로 배터리의 용량을 의미하게 됩니다. 백 와트, 백육십 와트, 그리고 여기에 배터리 정격 전압, 얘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할 때 봤던 만 사만이라고 적혀있는 이 숫자를 여기다가 넣으면 이 기준이 적합한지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나누기만 하면 우리가 얼마짜리 용량을 사야 되냐가 나오는 겁니다. 제가 계산을 해놨어요. 이 숫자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백 와트시 언더라고 표현되는 기준에 맞출 때는 이만 칠천 밀리미터 이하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백육십 와트 이하라는 기준에 충족시키고 싶으면 사만 이천 밀리미터 이하를 구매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실질적인 기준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두 항공사도 기준이 달랐습니다. 백 와트시 이하 제품의 경우에는 대한항공은 스무 개까지 들고 탈 수가 있었고요. 자, 아시아나는 다섯 개, 백육십 와트 이하의 경우는 똑같이 두 개입니다. 디테일하게는 조금씩 기준이 다르기는 하지만 여행을 가는데 보조 배터리를 막 뭐 다섯 개 이상, 뭐 열 개 이상 가져갈 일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필요한 분들은 꼭 해당 항공사에 전화 문의 혹은 인터넷 확인을 통해서 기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보조 배터리 내부 회로에서 쇼트가 발생해서 안전상 문제가 발생할 때 안전장치가 들어있는 제품도 있고 그렇지 않은 제품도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안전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기내라는 특수성을 고려했을 때는 조금 더 안전한 제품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캠핑용 혹은 일상 여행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